코덕이면 무조건 좋을 줄 알았죠. 전직 뷰티마케터가 알려주는 찐 단점 여섯 가지. 첫 번째, 화장품을 진짜 많이 써본다. 근데 너무 많이, 진짜 찐 코덕인 저도 아 진짜 화장품에 치여 산다 이렇게 느낄 정도라 예전처럼 막 예쁜 걸 봐도 설레는 마음이 없던 적도 있어요. 만약에 내가 그렇게 코덕은 아니다? 그럼 진지하게 뷰티마케터는 좀 재고해보세요. 코덕이 아니면 절대 오래 못할 직업입니다. 두 번째, 엠비티아이 I 성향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. 마케팅이라는 직무 자체가 좀 포괄적인 분야이긴 한데 어느 날은 브랜드 공식 계정에 올라갈 릴스를 찍어야 될 때도 있고요. 요즘은 또 팝업 행사 많이 하잖아요. 일일 직원으로 활약하는 담당자분들 많이 봤습니다. 세 번째, 올영세일 시즌만 되면 업무량이 그냥 미쳐버려요. 매년 여름 연말 휴가는 올영세일 준비하느라 성수기에 친구들 다 놀러갈 때 야근 피크 시즌이고요. 만약에 올영세일 당일에 오특이라도 걸리면 우리 제품 랭킹 몇 위인지 밤까지 모니터링 할 때도 있고 또 막 혹시 뭔 일 났다 그럴 때 대비해서 올영세일만 되면 전 직원이 다 예민하고 거의 칠 일 동안 바짝 경계태세 모드 풀가동이에요. 네 번째, 이것저것 화장품을 진짜 막 써보다 보니까 피부가 민감해져요. 특히나 시중에 파는 제품은 전성분을 볼 수 있는데 출시 전에 자사 제품 테스트할 때 간혹가다 안 맞는 성분이 있는 거 모르고 썼다가 피부가 확 뒤집어져서 며칠 고생한 적도 꽤 많아요. 다섯 번째, 늘 유행, 트렌드를 쫓는 게 좀 지칠 때도 있어요. 보통 마케팅 전략은 예를 들어 가을 신제품 기준으로 봄, 여름 사이에 수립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가을을 생각하고 겨울에는 에스에스를 준비하니까 뭔가 그 계절에만 느낄 수 있는 낭만을 놓치는 게 저는 좀 아쉬웠어요. 마지막, 화장품이 좋아서 시작한 직업인데 화장품이 되게 버거운 일로 느껴질 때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화장품 신상이 진짜 쏟아져 나오잖아요. 어느 순간 그 양이 좀 무섭게 느껴지더라고요. 또 만약에 같은 시기에 경쟁사 제품이 너무 괜찮은데 그 좋다고 막 대외적으로 말하기 좀 뭔가 그럴 때도 있잖아요. 그때 진짜 좀 코덕으로서 슬펐습니다. 근데 그래도 전 제 인생에서 뷰티마케터 한 게 제일 잘한 일 같아요.